한 명이 누구였더라?
한 명? 누구지?
현우였나?
주장이 누구 누구 누구예요?
나랑 상혁이랑 세원이랑.
아,
주장들도 어느 정도 비슷해야 팀 밸런스가 맞지 않겠나?
이거 근데 일로 찍어요?
어, 아까 일로 찍으라던데 이제. 송정 가나?
네, 가죠. 저번에 못 가서 아쉬워가지고.
언제?
저번에 MT 한번 갔었잖아요.
아, 저 울산 갔을 때.
네.
아, 맞다. 그때 진짜 재밌었.
그때도 가고 싶었는데.
그때 너네 학생 애들 다 안 왔잖아.
네, 저도 약속 있어가지고 그날.
자, 반대 반대 반대.
딱 1년 전이네, 그러면.
맞아요.
겨울이었으니까. 와, 그때 생각하면 진짜 다들 실력 엄청 늘었다.
아, 이제 너무 빡세.
잘하는 애들도 많이 들어왔긴 하고.
한 번만 더 이기면 거의 확정이네.
무만 해도 거의 뭐 확정이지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이제 내가 나설 땐가?
오!
아이고, 한 번 더 이겨야 확정이겠다. 마음 편하게 하자 이제. 아우, 토할 뻔. 우리 방금 5번 쉬었지?
네, 제가 쉬었어요. 6번 쉬었어요.
6번 누구지?
이번 저예요.
아니야, 7번이시죠.
제가 하시겠습니다.
<laughs> 7번 시죠.
그래도 됩니까, 형님?
어?
7번 쉬고 이기면 6번 쉬고.
그 뒤에는 이제 저도 되니까.
우리 수영에만 잘 막으면 되지 않을까요?
어?
마지막에.
수영이, 아, 오늘 수영이가 잘 쳐지던데.
달리는 템포가 좋은 것 같아요. 가벼워.
수영이 반박자 빠른 슛 존나 열받네.
또 빨랐어.
어.
아, 길었다. 아이고, 안 받았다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뺏기면 안 된다. 뺏기면 안 된다.
아,
아, 짧았다.
방금 세원이 줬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.
툭. 나이스.
야, 갖고 와, 갖고 와!
툭.
라인 라인 헤이 라인. 비가이 비가이. 남영 가자 가자. 센터 센터 고. 센터 봐 센터 봐 센터 봐.
오.
아, 몸이 언다. 큰일 났다.
형 옷 입고 계세요.
아, 그래.
얼마 안 되지.
추워서.
나이스.
어?
어?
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한 건가요 혹시?
어? <laughs> 다들 약간 0.2초 정도 조용했었는데.
아, 까비.
어, 탱커가 졸겠네. 하하하.
어, 한마디로.
지금 우리 네 명 다 웃은 거 맞죠 동시에?
어, 한마디로.
어, 누가 지났어?
우리 팀 팀워크 좋네.
다 똑같은 생각하고 있노.
어, 같은 생각을 하네.
아, 얘 다쳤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순간 기분이 진짜 좋았네. 아. 나쁘다, 다 나빠. 오? 쥐가 안 났더라면
<laughs> 지가 안 난다. 어, 연결 잘 놀린다.
알아야 돼요. <laughs>
어, 나이스.
어? 어.
어.
까비. 연결 존나 잘 놀린다.
나이스.
다들 지친 타이밍.
두 게임 남았지.
네, 두 게임. 난 멀쩡하다 이거지.
아, 골 아직.
딱 걸렸어.
1대 0이지.
아, 여기나 안 들어가.
여기 이 경기는 아직 안 넣었지.
여기는 뭐 아직 뭐. 어.
오유유.
시원하네.
연기 오늘은 인스타 각 나왔나?
뭐 일단 하나 뽑아놨으니까 뭐.
아, 근데 골 앞에 졸라 침착했다.
뭐 딱 이제 염교 타임이거든요.
아.
사람들 다 지칠 때까지 제가 일부러 안 뛰어요.
병장 축구인데? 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
와, 까비.
아, 잘 봤는데.
아니 저 새끼 30대 중반인데 왜 이렇게 잘 뛰는 거야?
아, 근데 저 한 번 올라온 사람은 은근히 낮아던데요?
<laughs> 저는 왜 이렇게 잘 뛰는 거야?
아, 나 한 번 올라오면 아예 못 뛰겠던데.
아니, 젊었을 땐 진짜 엄청 빨랐겠는데.
수영이 진짜 많이 뛰었지. 빠르게도 많이 빨랐고.
어, 지금도 빠른데.
오,
어우.
나이스.
야, 이게 연결이 되네.
왼쪽 길게.
오!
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.
오, 왔다.
와! 와, 안 되네.
존나 아쉽다.
안 되네, 안 돼.
잘 차는데.
여긴 누가 이겨 우리가 의견인데?
얘 둘 다 2승일 것 같은데.
네, 그냥 여기서 얘는 뭉개는 게 제일 낫긴 해요.
어, 무가 제일 낫지.
아, 무키야.
승점 하나 확보하는 것보다.
와.
어, 나이스. 와.
와, 아.
아, 뒤만 안 났어서.
이씨, 나랑 같은 나이인데 저렇게 뛰는 게 되냐, 이거.
와, 대단하다 진짜.
소영이 몇 살이죠?
35 아이가.
와.
90 아이가, 90.
문대가 35이 원산데. 근데 전적이 비슷한가 봐요 다.
네, 오늘 비슷해요.
어, 지금 오늘 존나 비슷비슷하다.
잘 짰네.
오!
어이구. 어휴.
몇 분 남았어?
지금 2분 30초 남았습니다.
우리 오늘 승점 나면 헌팅해요.
어?
차리네.
어, 살포시 시끄러.
아, 여자랑 술 먹고 싶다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?
요새는 주짓수 안 하나?
아, 저요?
어.
어제 주유소에서 술 먹고 왔어요.
아, 했나?
<laughs> 만취하고 왔습니다 어제.
아, 여자랑 먹었나?
예.
아.
<laughs> 만취하고 왔습니다 여기.
나이스.
오나, 한번 오나?
툭.
야!
와.
2분 남았습니다. 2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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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이거 뛴다. 나이스.
오.
오, 될 것 같은데?
Nice one.
어. 어.
아!
죽겠네.
한 골 넣자! 그냥 여기서
이기는 게 우리가 최고의 시나리오네.
이기는 게 제일
이게
왜 그러니까 극장골에 사나이가 있잖아.
승현이 화이팅!
상혁이 자살하는 거 한번 보자.
1분 남았습니다.
전부 다 가까이 서가지고 존나 이리고 있어.
하경 가자.
저 수용이가 오늘 극장골 잘 넣더라고. 총공격이.
아, 긴장된다.
좋았다, 왔다. 오, 왔다, 왔다.
좀 더 앞에서 봐줘.
나간 끝입니다.
나가면 끝.
나가면 끝.
안돼, 나가지 마. 왼쪽에 한 골 더 먹어줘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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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. 오.
오!
야 씨.
안돼 안돼 안돼.
왜 살려?
오, 안 돼. 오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
안돼.